아아 씨와 저건 미크 구독 어. 좋아요 어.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오야 드디어 드디어 매치가 잡혔어 어, 잠깐 봅시다 과연 어떤 놈인지 6300승 6300승. 봅시다. 얼마나 잘하나. 야, 6300승이라고? 혹시 이거 사포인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씨 뭐야? 저기서 잡힌다고? 저게. 아. 혹씨 어, 아! 아, 짤짤이 고맙소, 임마. 아, 씨. 어떻게, 어떻게 된 게, 아! 그쎄 아! 그, 보 짭짤하게 들어갔죠. 아, 좋습니다. 어이씨. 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! 아! 안 맞아! 아! 아! 와.. 저 공중에 떠있을때 앞에면 저게 들어갔네 아.. 그치 아씨 자, 갑시다. 가다 하겠지. 안 그러면 맞는 거고. 어, 그렇사 어, 하지만 난 쉽게 넘어가질 않죠. 걸렸다 와 초팽 걸렸네 오 다행이다 초팽 걸려가지고 가드 와와 와, 가드 눌렀는데 와나 미쳐 와 미쳐 진짜 와와 와, 저기서 아니 나 이거 가드 눌렀다고 여기 아, 나 가본 데가... 아, 진짜 싼값이다. 와, 와, 와 파이널라운드 들어갈 수 있었는데, 와... 와... 짜증나. 아, 형아, 몰라... 아... 아... 한번더 해, 한번 더, 한번더 해... 아닌가? 같은 상대가 붙는 거 아니었나? 아, 씨, 아닌가 보다. 어, 뭐야? 아, 같은 상대 맞네 어, 그래. 지금 계속 연달아서 해보자는 거지, 지금. 몇 선? 몇 선까지 갈까, 과연? 가디언을 골랐네, 근데. 아, 스위프는 근데 너무 개쾌잖아. 근데 생각을 해봐, 아마. 그새 어 아이씨 내가 맞은 거였어. 그새 아아 뭐야 내가 카운터 맞은 거야. 아이씨 아 짜증나게 안 해주고 일단 디드를 깎고 아, 아. 그새.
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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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, 셋. 아, 저기서 또 끊겨. 오, 뭐야. 안 맞았다. 다행이다. 오, 프린트 아니네. 어, 프린트 아니다. 다행이다. 프린트 아니면 다행이다. 오, 씨. 프린트는 좋아하네. 와, 미치. 지... 추랑이? <laughs> <laughs> 와, 나, 자, 잠깐만. 와, 뭐냐, 이거? 와, 개 털렸네. 어, <laughs> 아, 얘, 보인 물인가한번더 해, 한번 더. 자, 삼성 갓! 삼성 가자, 삼성. 삼성 가자, 삼성. 와, 씨. 그 네, 삼성 각이다 제 왠지 캐릭을 바꿀 것 같아 아나 근데 주캐 조금만 더 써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아 누구로 하지? 아니 그냥 원래 쓰던 애도 합시다 쿨타임 짧은 애도 쿨타임 짧은 애 해야겠다 아씨 뭐야 이거 왜 팬톰이야? 얘, 뭐야, 얘, 정캐릭 다 쓰는 거야, 설마, 지금? 랜덤인가, 아니면? 뭐지? 뭐지? 고인분인가? 뭐야, 얘. 아, 씨, 이게 안 되는 거야. 어, 아, 뭐냐, 저 또? 공중에서? 와 가자 그렇지 아. 일단 한 공포 세트 넣었어 와 음. 우와 우와 저기서 여분 도네아 와 미쳤다. 아스 이거 한번더써 봤네. 시원한 이거? 어디가요요 어디가? 요, 요, 어디가? 어, 씨, 어디가? 막 질러 그냥. 아, 가지야. 와아 음, 어, 짜증나 어. 아 짜증나 왜니린거 뭐야 저거 아 미쳤나봐 진짜 아 짜증나 우와 아아아아! 여기 저게 왜 저렇게 들어가! 피해야 된다! 피해다피해다 와! 아니! 점프했잖아! 와 아니 내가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야 지금? 그래서 그런 거야. 아, 그래 오랜만에 해서 그럴 거야. 그래 분명히 오랜만에 해서 그런 거야. 그런 거야. 그래 분명 분명히 그런 게 있을 거야. 아유. 아니 말도 안돼 이거. 내가 지금까지 했던 애들 중에 제일 승수가 많은 애 같아. 와, 말도 안 돼. 와, 얘랑 몇 선을 가는 거지? 지금 4선째야, 지금? 왜, 얘 도중에 안 끊고 계속 가는데? 어, 지금 내랑 지금 끝까지 가보자, 이거지, 지금? 끝까지 가보자. 어떻게 되나? 와, 아, 보통 보인물이 아닌데, 얘 랜덤하나봐. 랜덤 캐릭인가봐, 얘. 아, 아, 씨. 뭔데? 아, 저기서 왜 오나오나가 왜 나가, 저기서? 아니, 저기서 오나오나가 왜 나가냐고, 아. 아! 와, 똥 파워! 아, 파워 미쳤다 얘. 아, 어, 파워 미쳤나 봐. 아, 개빡치네. 뭐. 아니 제가 원래 거의 단당인데 저게 뭐야? 퍼펙트도 죽은 거야, 지금? 아니, 나 You w 아, 퍼 죽었는 거야, 지금? 아, 한번더 해. 5선 간다, 5선. 와, 씨. 캐릭 바꿔야겠어. 안 되겠어. 캐릭 바꿉시다, 잉. 아, 근데 서브도 하면은 더 불안한데, 나? 아, 서브 캐릭은 불안해. 콤보 연습도 덜 됐고. 뭐야, 미노전이네 어휴 씨자 아, 갑시다 아니 제가 5천몇 승이네 아니 아니 5천몇 승이네 저 6천몇 승이네 나 정확히 많이 이긴 이긴 애는 지금 처음 보는 거 같은데 나 지금 하면서 이 게임 하면서 보인물인가봐보인물 그렇지! 아싸! 와! 와! 아, 어, 뭐야? 오케이! 그렇지? 오, 이... 이번엔 승산이 뭐야? 승산, 뭐야? 이... 안 된다! 안 된다! 안 된다! 바우 쓰고... 뒤로 빠꾸하고... 아, 아, 이안 돼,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, 와. 어, 아, 미쳤나봐. 아니, 나는 다 이긴 게임인데 진짜, 와, 진짜 인간으로. 적 아, 가됐다, 이나 가됐어, 이. 아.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막아라 막아라 아니 저게 왜 이겨 아 기술 썼잖아 지금 그렇지 아, 아 마지막에 저게 안 잡히네 저거는 본인 고인물, 본인 분구만안 잡혀 마지막에 오, 한다 해. 가만히. 가만히. 아 씨. 와, 이가 없네 진짜. 아오 씨. 아 씨. 와, 저건 미 와씨와아와 hey, 와, 아, 와, 진짜 아까 전에 진짜 장난 안하고 한판 다잡아갔었는데 금방 와 그걸 잡네 와 대박 친다 아 잠깐만 한번더해 뭐? 뭐요 오퍼넌트 디스커넥티드? 나왔어? 어? 아! 아! 와, 상대 나왔어? 아! 아, 아, 뒷골 땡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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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와 진짜 완전 개쌉고미물이다 진짜 와어어와오선 탈탈 털린거 봐아 아. 진짜 이럴때마다 내가 폭권을 나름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 다른 케이크도 단연을 똑같이 해야겠다 와 랜덤으로 우와 랜덤으로 탈탈 털렸네 와 진짜 아, 대박이다! 진짜 와!